행정과 소관 결산 승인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진관 행정안전국 국장님 나오셔서 소관 결산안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에 대하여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행정안전국장 김진관입니다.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정천식 위원장님과 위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 배석한 팀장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호옥 행정과장은 서울 출장으로 배석치 못했습니다. 이대수 행정팀장입니다. 장순금 총무팀장입니다. 박효석 인사팀장입니다. 지금부터 행정과 소관 이천이십일 년 회계연도 일반회계 세출 결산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 쪽 결산 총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행정과 소관 일반회계 결산 내역은 현재 현액, 예산 현액 구백십일억 육천칠백사십일만 육천 원으로 지출액은 약 구십육 점 사 퍼센트인 팔백칠십구억 삼백오십일만 육천이백이십 원을 지출하였고 육억 오천이만 칠천구백십 원을 명시 이월했습니다. 집행 잔액은 이십육억 일천백팔십칠만 천팔백칠십 원입니다. 세부 내역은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 쪽부터 칠 쪽까지 이용, 전용, 변경 및 이체 내역입니다. 예산의 이용 현황은 해당 사항 없으며 전용 현황은 총 일곱 건으로 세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대, 대외협력교류 사무관리비 팔백만 원을 이천이십이 년 연합장 제작 및 시무식 영상 제작 비용을 위하여 같은 목으로 전용하였습니다. 다음은 코로나십구 격리자 구호 및 지원의료 및 구료비 이천사백만 원을 격리시설 근무자 급식비 사용을 위하여 사무관리비로 의료비 및 구료비 이백만 원을 코로나십구 격리시설 난방, 난방용 유류비로 사용하기 위하여 공공운영비로 전용하였습니다. 다음은 직원 후생복지 증진 사무관리비 백오십만 원을 직장 어린이집 위탁 보육료 추가 지원을 위하여 민간 위탁금으로 전용하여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공무원 노조 지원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공무직 정년퇴직자 국외 연수를 국내 연수로 변경 지원하면서 민간인 국외 여비 이백십만 원을 국내 여비로 전용하였고, 청원경찰 채용시험 시 접수 인원 과다로 공정한 선발을 위해 실시한 긴급 필기시험 집행으로 예산 부족분을 민간인 국외 여비 백오십만 원을 사무관리비로 전용하여 사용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각종 행사 관리로 읍면동 정책, 정책공감 토크 추진을 위하여 기타 보상금 삼백만 원을 행사 운영비로 전용하였습니다. 다음은 삼 쪽 변경 현황으로 총 오 건입니다. 먼저 시민과 대화 채널 다양화 사무관리비 예산 오백만 원을 읍면동 정책공감 토크 추진을 위하여 행사 운영비로 변경하였고, 시책 추진 업무 추진비 백사십칠만 원을 시무식 영상 제작을 위하여 사무관리비로 변경하여 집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인력 운영비 연금 부담금 칠천만 원을 성과상여금 지급 예산 부족분 위하여 성과상여금으로 변경하여 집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정보공개 전문요원관리 기타직 보수 칠십칠만 육천 원과 산업안전보건 업무 전담요원 기타직 보수 삼백팔십만 원을 노사업, 노사업무 전문요원 인건비 부족에 따라 변경해서 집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사 쪽 이체 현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조직 개편에 따라 행정과 민간협력팀이 소통협치 담당관 주무자치팀으로 이동하면서 스물아홉 개 통계목 약 삼십오억 칠천삼십만 사천 원을 이체하였습니다. 세부 내역은 유인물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팔 쪽 이월 사업 내역입니다. 이월 사업 내역은 명시 이월 두 건입니다. 코로나십구 격리자 구호 및 지원 의료비 및 불료비 예산 현액 십삼억 육천백팔만 육천 원 중 이억 팔천이만 칠천구백십 원을 코로나십구 자가 격리자 구호 및 물품 입찰, 물품 제공 시기 차이 및 자가격리자 및 재택치료자 생필품 지원 경기도 재해구호기금 교부결정 통지에 따라서 명시 이월하였습니다. 공무원 복지지원 시설비 사억 천삼백오십만 원 중 삼억 칠천만 원을 시청 본관 사 층 대회실 리모델링 공사 관련 공기지원에 따라 명시 이월하였습니다. 다음은 구 쪽 집행 잔액 내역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총 삼십팔 개 세부 사업의 예상 집행 잔액은 이십육억 천백팔십칠만 천팔백칠십 원입니다. 원인별로는 보조금 정산 잔액이 십일억 팔천오백사십일만 구천백팔십 원이며 계획 변경 등 집행 잔액이 이억 칠천칠십구만 원이고 지출 잔액이 십일억 오천오백육십육만 이천육백구십 원입니다. 세부 사업별 내역은 유인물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행정과 소관 이천이십일 년도 일반회계 세출 결산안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행정과 소관 이천이십일 년 회계연도 예비비 지출 승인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설명자료 일 쪽 예비비 지출 현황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행정과 소관 예비비 지출 결정액은 이억 천백삼십만 원으로 천육백구십만 원을 지출하였고 집행 잔액은 일억 구천사백사십만 원입니다. 세부적으로 사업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쪽 시민과 대화 채널 다양화입니다. 시 홈페이지 게시 영상 저작권 분쟁 발생에 따라 인격 권료 및 저작권료 지급을 위하여 사무관리비 백만 원과 배상금 등 육백만 원을 집행하였습니다.
삼 조 코로나십구 격리자 구호 및 지원입니다. 경기도에서 한국표준협회 인재개발원을 코로나십구 생활치료센터로 지정함에 따라 환경정비를 위한 인건비 지출을 위해서 사무관리비 구백구십만 원을 예비비로 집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사 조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이송 지원입니다. 유례없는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백신 접종 교통 편의 제공을 위하여 버스 임차비 일억 구천사백사십만 원을 예비비로 사용하고자 하였으나 편성 직후 국비가 교부됨에 따라 미집행된 상황입니다. 세부 지출 내역은 유인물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행정과 소관 이천이십일 년도 일반회계 세출 결산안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신 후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태근 의원님.
네, 정태근 의원, 의원입니다. 어, 홈페이지 게시 영상을 어, 관, 영상물 관련해서 음악 저작권 분쟁에 따라, 따랐는데요. 그 두 건이 있다고 지금 말씀하셨고 저희가 뒤에 확인해 봤더니 어, 이 작사가 두 분하고 어, 저작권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네.
이 일 처리하신 분에 대해서 어, 처리를 어떻게 하셨나요? 이거 지금 이 일을 만들으신 담당자가 있었지 않겠습니까? 이 상황으로 그거에 대한 조치는 어떻게 하셨는지요?
네네.
그냥 이거 저희 그냥 이게 내, 이거 저, 저작권료 그냥 저희가 변상을 한 거잖아요.
아, 그,
지금 분쟁에 따라 그 이 비용이 지출이 된 거 아닙니까?
네네.
그럼 이 업무 처리를 한 직원에 대한 조치는 어떻게 하셨는지 네, 묻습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이거는 이제 보통 고의나 그런 걸로 해서 한 것이 아니고 이제 코로나십구로 이제 시민들이 지친 심신을 달래기 위해서 저희 홈페이지에 영상을 게재한 건데, 이게 이제 그 당시는 그 크게 보지 않고 영상을 게재했는데 이 저작권 위원회로부터 조정이 들어와서 이 부분은 저희가 배상한 겁니다. 근데 이 업무를 처리한 직원에 대해서는 저 잘하려고 적극적인 행정을 취했기 때문에 저희가 권고나 경고로 마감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러지 않, 않는 걸로. 주의나 경고로 이렇게, 네. 공, 공문식으로 하진 않고 저희가 권고식으로 했습니다.
향후 이 그냥 구두로 하셨다는 얘기잖아요.
네네, 네.
그죠? 그러면 향후 이 직원이 또다시 이런 일이 발생됐을 때 그 직원이 다시금 어? 같은 일을 반복했다는 걸 어떻게 입증할 수 있습니까? 구두로 얘기했으면 너 앞으로 조심해. 이렇게 타일르셨다는 거잖아요.
네, 이 부분, 요번 이 건,
요거는 행정을 다루는 데서 있어야 될 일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네네.
지금 이뿐만이 아니라 제가 지금 이 건 하나만 있었다면 지금 질문을 안 드릴 건데요.
지금 저희가 그 결산한 거를 쭉 보다 보니까 이 소송비에 대해서 이 배상한 것이 꽤 여러 곳에서 발견이 됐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한 조치사항은 어떻게 되어 있다고 한 곳도 나와 있는 곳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우리가 집행부에서 어떻게, 어떻게 처리를 했는지 정확히 명시가 되시고 향후 이런 일이 재발됐을 때는 어떻게 조치할 것이다라는 그 계획이 명확하게 집, 이렇게 짚여져 있어야 되는데 이 감사했고 감사 결, 결 이거 아까 이 보고서 제가 이제 시간을 좀 단축하려고 이 의견서에 나와 있는 거에 다 실은 써 있습니다. 어느 거 요청하고 써 있었는데 이 소송에 대해서는 조치사항이 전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여러 건, 지금 이제 우리가 부서가 한 삼십 개 되지 않습니까?
네.
이 삼십 개 부서에 들어있는 소송비에 대해서 어떠한 조치도 취했다고 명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는 그 부분을 좀 보다 철저히 해야 책임이 져져야지 더 조심할 거 아닙니까?
네.
남이 음악 함부로 쓰면 당연히 저작권 문제 생긴다는 거 요즘 초등학생들도 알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철저히 하겠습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네, 황현 의원님.
그 결산 총괄 보면 직원 후생 복지 증진에서 잔액이 이억 사천이백 정도 나오는데요. 그 공무원 세부 내용으로 공무원 복지 지원에서 좀 집행이 안 된 것 같은데 이게 내용이 뭘까요?
아, 요거 담당 팀장이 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총무팀장 장순근입니다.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이억 사천이백만 원은요, 직원들 그 맞춤형 복지 포인트 연 이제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지원해 주는 게 있습니다. 네, 그거 좀 잔액하고요. 저희가 이제 건강검진, 작년에 좀 코로나 때문에 대상자가 한, 한 저희 한 반 정도 정도는 못했어요. 이제 그 잔액하고 저희가 이 공무원 복지, 복지 지원에 이거 외에 저희가 이제 대상포진이나 폐렴균 맞춰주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그 행정공제에 가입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예, 그렇게 단체보험 가입하는 것도 있고, 그거에 대한 토탈 잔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 복지 포인트 잔액은 그대로 이제 집행 잔액으로 남는 건가요?
그러니까 복지 포인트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그런 사업들 잔액이, 잔액이 토탈해서 이억 사천만 원이 되는 것입니다.
아, 이게 매년 이 정도로 집행 잔액이 나오는 건 아닌 거죠, 그러면?
네, 그렇죠. 이제 코로나 때문에 접종을 많이들 기피를 하고 건강검진도 직원들이 조금 우려를 해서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네네. 아, 접종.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정태근 의원님.
네, 정태원 의원입니다. 어, 한 가지만 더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지역사회 확산 차단하기 위해서 저기 일 페이지입니다. 어, 사무관리비라고 저기 일억 구천사백만 원 정도가 약 잡혀 있는데요. 저기 지출을 지금 하지 않았죠. 집행 잔액이 있습니다.
네네.
근데 이게 혹시 이송, 이게 보니까요, 백종, 백신 접종비가 아니라 이송비더라고요. 이제 백신을 접종하기 위해서 움직여야 되는 그 이송 비용이에요.
네네.
백신 비용이었다면 아마 일억 구천사백이 잡혀 있어도 아, 혹시라도 사람이 많이 이렇게 확산되면은 이렇게 잡혔겠구나 했는데 지금 이송 비용이 이렇게 많이 잡혀 있더라고요. 과하게, 과다하게. 어, 그래서 요거 지금 요 잡아놓은 비용이 집행이 안 되면 통합재정 안정화 기금으로 일부가 들어갑니까?
네네.
그쵸?
예, 예비비로 잡혔던 겁니다.
그치요?
네.
제가 아까 행정과에서 계속 처음에 이제 주실 때, 어, 저기 보고 주실 때 참 보니까 좀 과하게 잡아놓고 이 통합재정 안정화 기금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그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그런 그 사업목들이 꽤 여러 군데를 좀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 예, 이제 이십삼 년도 본예산이 올라올 거 아닙니까? 그랬을 때는 이런 부분들을 좀 면밀히 검토하셔서 이렇게 과하게, 과다하게 잡혀서 이 안전기금으로 들어가는 일들을 좀 이렇게 줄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 살펴서 하겠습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행정과 소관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